농부클라쓰! 안녕하세요, 농부클라쓰티비의 최피디입니다. 자, 오늘은 감귤나무 새순 발아할 때 가지 배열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가지 배열하는 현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출발! 자, 이렇게 한 가지에서 세 가닥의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광합성도 잘 못할 뿐더러 병해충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. 그러기에 어, 잘 보고 세력이 가장 좋은 가지 하나를 남겨두고 나머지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가운데 거를 먼저 제거해 볼게요. 가운데 거를 제거하니까 이렇게 두 개가 남았죠. 근데 이거는 잘 보면 이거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나가려고 하고, 여기 앞에 거는 앞으로 나가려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키우다가 혹시나 겹치게 되면 여기 옆에 있는 가지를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. 아니면 이 옆에 있는 가지도 만약에 겹칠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 옆에 있는 가지도 이렇게 이렇게 제거를 해서 이렇게 한 가지로 한 가지로 이렇게 가서 얘네들이 잘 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밑에서 올라오면 이렇게 한 가지로. 자, 이 작업을 안 해주게 되면 이렇게 가지들이 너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잎들이 다 겹쳐서 이런 상태가 됩니다. 너무 빽빽하게 들어차기 때문에 어, 공기도 잘 안 통하고 잎들이 광합성도 잘 할 수가 없겠죠. 그럼 병해충도 많이 생기게 되고 이 나무의 효율이 상당히 떨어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솎아서 한 가지로 쫙 유인해서 키우시면 됩니다. 자, 두 개 이상 났던 가지들을 잘 솎아서 한 가지로 키우게 되면 이런 식으로 메인 줄기에서 옆으로 뻗어나가는 이런 가지들이 하나씩 이렇게 세팅이 되게 됩니다. 이렇게 되게 되면 나중에 성장해서 잎이 커졌을 때도 서로서로 바람도 잘 통하고 햇빛도 잘 받아서 광합성도 잘 하게 된답니다. 자, 이렇게 나무를 키우실 때는 한 가지로 이렇게 키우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새순이 발아할 때 조기에 가지 배열을 해주지 않으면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되겠죠. 이렇게 성장하고 난 다음에 다시 가지 배열을 해줘도 되는데, 어, 이렇게 성장하는 시간 동안 이 나무가 가지고 있는 이 에너지를 이 새순들이 다 빨아먹으면서 에너지 낭비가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새순이 발아할 때, 어, 이 작업을 이 솎아내서 이 가지 배열을 해주는 작업을 미리 해주시면 좋답니다.
자, 오늘은 감귤나무 새순 발아할 때 가지 배열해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어, 조기에 가지를 배열해 줌으로써 나무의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 해줄 수 있게끔, 그리고 한 가지로서 영양분이 다 몰려서 나무가 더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조금 더 재미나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최피디였습니다. 농부클라쓰! 안녕!